제가 얼마 전 영상에서 금융 엘리트의 big picture와 엑스알피의 폭발적인 성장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소름 돋는 데이터가 지금 막 시장에 나왔습니다. 바로 전 세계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참고하는 코인마켓캡에 새로운 탭이 생겼다는 소식인데요. 그 탭의 이름은 다름 아닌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입니다. 이건 단순한 업데이트가 아닙니다. Shadow government와 기득권이 대중에게 던지는 마지막이자 가장 명확한 힌트라고 생각됩니다. 왜 이 탭이 생겼고 왜 이것이 엑스알피의 퀀텀 점프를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논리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코인마켓캡은 전 세계 수많은 코인들 중에서 특정 카테고리를 만드는 업데이트에서 메타버스나 밈코인이 아니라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를 선택했습니다. 이 배경에는 거스를 수 없는 것이 경제적 흐름이 담겨 있는데요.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는 차세대 글로벌 금융 messaging 표준이고요. 이 기준을 준수하는 코인들만 따로 모아 대중에게 노출한다는 것은 앞으로 이 코인들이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중심이 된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실제로 바로 지난 주말을 기점으로 스위프트 네트워크의 대전환 시점이 있었습니다. 이건 제가 누누이 강조해왔던 리플 네트워크의 switch on 버튼을 의미하는데요. 코인마켓캡의 탭 출현은 이 거대한 전환과 시기적으로 완벽하게 맞물립니다. 실제로 탭을 들어가 보시면 엑스알피가 가장 큰 시가총액을 자랑하며 당당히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스텔라, 헤데라, 알고랜드, 퀀트 등 소수의 코인들이 포진해 있고요. 이 모든 코인이 시가총액 백 위권 안팎에 들어와 있다는 것은 이미 시장에서도 선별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입니다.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표준 준수 코인들 중에서도 왜 엑스알피에 집중해야 하는지 기관 매집의 논리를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엑스알피를 만든 리플은 과거부터 이미 삼백 개가 넘는 글로벌 금융기관들과 ecosystem을 구축해왔습니다. 산탄데르, 태국 시암은행, 일본의 미쓰비시와 같은 대형 금융기관들이 리플넷의 거버넌스에 깊숙이 관여하고 있고요. 심지어 버크셔 해서웨이가 최대 지분을 가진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 리플과 교회를 같이 해왔습니다. 이 은행들과 자산운용사들의 배경에는 유대의 거대 금융 세력이 있는데요. 이들은 리스크를 감수하고 모험하는 집단이 아니라 미래의 금융 시스템을 설계하고 지배하려는 주체들입니다. 그런 이들이 선택하고 손실에도 꾸준히 매집하는 자산이 바로 엑스알피입니다. 이들은 엑스알피는 국경 간 결제를 위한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새로운 금융 인프라의 핵심 자산으로 채택했다고 생각하고요. 지금 코인마켓캡에서 추적하는 가상자산 수만 해도 무려 이천칠백만 개가 넘는데요. 하지만 리플의 씨이오가 과거부터 이야기했듯이 앞으로 십 년 안쪽으로 알트코인의 구십구 퍼센트는 사라질 겁니다. 곧 미국을 기반으로 증권이냐 상품이냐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잡힐 것이고요. 에스이씨의 자동 승인 절차와 오씨씨, 씨에프티씨의 태세 전환은 이 작업의 속도를 높이고 있죠. 때문에 결국 살아남는 코인은 명확합니다. 미국 기반 이티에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 유대금융과 자산운용사들이 선택하고 손실에도 매집한 코인, 그리고 아이에스오 이공공이라는 새로운 제도권 표준을 준수하며 스위프트를 대체할 유틸리티를 가진 코인입니다. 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 기반 코인들은 비트코인과는 또 다른 용도와 역할을 가집니다. 즉, 따로 움직이며 독자적인 폭발적 상승 파동을 만들어낼 합리적인 힌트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겁니다. 엑스알피는 바로 이 모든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하는 극소수의 자산입니다. 새로운 유동성 공급과 규제 해소, 그리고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필연적인 변화가 맞물리면서 엑스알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퀀텀 점프를 보여줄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이 힘든 장세에서도 디씨에이 전략으로 투자하면서 엑스알피와 함께 퀀텀 점프할 코인들을 매수하면서 마지막 기회를 잡아야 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투자해야 신분 상승이 가능한 수익률을 만들 수 있을까요? 엑스알피와 함께 분산 투자해야 되는 이 핵심적인 테마와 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앞서서 오늘 말씀드릴 정보는 열일곱 명의 해외 트레이더들과 오랜 시간 분석해서 알아낸 정보로 미국 재무부 산하의 기득권들이 오티씨 거래로 조용히 실행하고 있는 핵심적인 투자 방법이고 그 누구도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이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 내용일 건데요. 이천이십오 년 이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시기에서 이걸 모르고 세상에서 누구나 알려주고 있는 이제는 먹히지 않는 예전 방식으로 투자를 고집하신다면 아쉽지만 일반 개인 투자자들처럼 소액의 익절 또는 손절해서 투자를 마무리하게 되실 겁니다. 그만큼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특히 정말 잘해보고자 투자 또는 사업을 시작하셨지만 코로나 또는 불경기 등으로 아쉽게도 빚이 생기신 분들, 오십 대 그리고 육십 대가 되셨음에도 각자의 어쩔 수 없는 사연으로 인해서 노후 자금을 넉넉히 준비할 수 없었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랄게요. 그렇다면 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보겠는데요. 먼저 코인 시장, 그 어떤 투자 시장에서도 볼 수 없었던 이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주면서 그야말로 투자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건데요. 대표적으로 이 페페코인부터 도지코인까지 무려 칠십만 퍼센트 이상 급등한 사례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자세히 말씀드릴 이 테마와 연관된 코인들 또한 기록적인 상승률을 보여줬었는데요. 그 중에 이 아발렌차라는 코인은 단 삼 개월 만에 오천칠백 퍼센트 상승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에게 커다란 수익을 안겨다 주었고, 멀티체인이라는 코인은 사 개월 만에 육천구백 퍼센트라는 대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대폭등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레이어 투의 대장격인 이 폴리곤이라는 코인은 단 이 개월 만에 만 사천칠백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실제로 단돈 오십만 원만 넣어놨던 투자자가 칠억 사천만 원이 넘는 수익을 가져간 사례 또한 존재하고 있습니다. 즉 지금부터 말씀드린 이 테마에 몇만, 몇십만 원의 투자가 수억 또는 수십억이 되는 기회가 있다는 건데요. 이 테마가 최근 이천이십오 년 금융혁신의 시기에 맞춰서 다시 한번 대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 과거 속에 대폭등을 만든 이미 폭등의 기회가 지나간 코인들 말고 그래서 지금 투자해야 되는 테마 코인이 뭔지가 중요할 텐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과거의 폭등장과 같은 역사적인 수익률을 얻어내고 싶다면 이제 누구나 조금만 검색해봐도 알고 누구나 투자하고 모든 유튜버들이 추천하면서 떠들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에이아이 같은 테마에서는 이제 관심을 끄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부분에 집중하셔야 되냐? 바로 cross-chain이라는 테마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단언컨대 이 정보를 드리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다고 자부합니다. 어디서도 들으시기 어려운 내용이고 생소한 내용일 수도 있지만 최대한 쉽게 풀었으니 집중해 주시고요. 먼저 이 cross-chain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블록체인 기술의 가장 큰 근본적인 문제가 뭐냐면요. 바로 각 코인들의 파편화, 즉 고립입니다. 각각 코인의 방식과 기술이 다르기 때문에 한 코인의 자산을 다른 코인에서 사용하려면 중앙화된 거래소나 조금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되고요. 유동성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여러 코인에 걸쳐 자산을 관리하기 위해서 여러 지갑을 소유해야 되고 복잡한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말씀드릴 이 cross-chain 기술이 전면 등장하게 되는데요. cross-chain에 대해서 쉽게 좀 설명드리면요. 한마디로 이 서로 다른 블록체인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블록체인 생태계에서의 각개전투 형식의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 네트워크 간의 자산과 정보를 자유롭게 교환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이 현실 세계에 비유해 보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같은 각각의 블록체인은 각각의 규칙을 가진 독립적인 국가와도 같습니다. 이 국가들은요, 서로 다른 언어를 사용하고 각자의 법, 즉 규칙을 따르기 때문에 직접적인 소통이나 거래가 불가능한데요. 여기서 이 cross-chain 기술이 등장하면서 다른 국가들을, 즉 각각의 코인들을 연결하는 다리나 번역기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핵심은요, 다른 유튜버들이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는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에이아이 테마까지 전부 이 cross-chain 기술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우리가 cross-chain 기술에 집중해야 되는 첫 번째 핵심 포인트입니다. 실제로 현재 상황을 조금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이 알더블유에이 테마부터 볼까요? 부동산, 주식 등 현실 자산을 블록체인 상의 토큰, 즉 디지털 조각으로 만들어서 쉽고 빠르게 거래할 수 있는 기술이죠. 그런데 이 토큰, 즉 조각들이 특정 코인에만 갇혀 있다면 유동성과 활용성이 극도로 제한될 수밖에 없겠죠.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기반의 부동산 토큰 조각을 솔라나 기반의 대출업체에 담보로 맡기려고 한다면 이더리움에서 솔라나로 토큰이 이동되어야 되잖아요. 여기서 각 코인의 연결다리 역할을 하는 이 cross-chain 기술이 필수적으로 활용되면서 자산 이동이 가능해야지만 이 알더블유에이라는 기술의 가치가 살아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보실 테마는 이 씨비디씨, 각 국가들이 종이화폐 대신 미래금융을 준비하며 만드는 디지털 화폐를 의미하죠. 그런데 앞으로 만들어질 이 각 나라의 씨비디씨는 각 국가별로 자기 나라에 유리한 기술과 각 국가만의 기준을 기반으로 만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즉 각 나라가 유리한 쪽으로 미국 씨비디씨, 중국 씨비디씨, 유럽 씨비디씨가 서로 다른 블록체인 위에서 작동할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여기서도 이 cross-chain은 각 국가가 만든 씨비디씨 블록체인들을 연결하는 국경 간 결제의 핵심 인프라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고 있는 이 엑스알피가 씨비디씨 분야의 브릿지 통화로서 유력한 핵심 인프라로 떠오르는 상황이고요. 추가로 에이아이 테마를 보시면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시키려면 방대한 양의 빅데이터가 필요한데요. 이런 방대한 양의 데이터는 다양한 블록체인에 분산 저장하거나 토큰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의료나 금융 데이터 같은 개인정보는 프라이빗 블록체인에, 일상문화 같은 데이터는 공공 블록체인에 저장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cross-chain이 연결 다리로서 데이터를 한 곳에 수집해주지 않는다면 에이아이를 기반으로 하는 이런 블록체인 또한 작동될 수 없습니다. 즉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에이아이 테마 전부 각각의 분야를 혁신할 기술들은 맞지만 결국 모든 통로와 도로 역할을 해줄 이 cross-chain 기술을 거칠 수밖에 없다는 게 핵심이고요. 때문에 cross-chain 기술을 지원하는 코인에 투자하신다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에이아이 이 유망한 세 가지 테마에 전부 투자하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얻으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이 cross-chain으로서 핵심 역할을 하게 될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위에서 폭등의 사례를 들어드린 코인 이외에 체인링크, 폴카닷, 웜홀 등도 있고요. 씨비디씨 섹터에는 우리 엑스알피가 bridge currency로서 중심에 있다는 것은 조금만 공부해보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진짜 고래들, 월가의 기득권 세력들은 표면에 떠올린 저런 코인에 올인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즉 진짜 핵심은 수면 아래 숨겨진 코인이라는 건데요. 제가 영상 초반부에 미국 공권력에 엮인 이 기득권 세력들만 조용히 뒤에서 사모으고 있는 코인이 있다고 말씀드린 바 있죠. 실제로 정말 어렵게 정보를 모으고 열일곱 명의 해외 트레이더들과 협조해서 깊이 있게 분석한 결과 체인링크 그리고 우리 엑스알피가 cross-chain으로서의 역할을 할 때 보조 역할을 하고 추가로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 이 각각의 테마 간의 연결고리로 이 코인이 필수 인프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이건 오직 private testnet에서만 운용되고 있는 기밀 코인이었는데요. 이 코인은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씨비디씨라는 이 세 가지 거대 테마를 모두 연결하는 범용 oracle nexus 기술을 통해서 엑스알피가 해결하지 못하는 정보의 안정성 문제를 해결하는 보조 역할을 합니다. 엑스알피가 화폐의 다리라면 이 코인은 그 위를 흐르는 데이터의 안전한 통로인 셈이고요. 추가로 체인링크라는 코인이 외부의 데이터를 블록체인에 가져오는 입력 역할을 할 때 이 코인은 그 데이터를 가공해서 다양한 체인으로 분배하는 이 출력 역할을 수행하면서 거대 코인들과의 완벽한 시너지를 만듭니다. 추가로 기득권들의 그림자 정부회의, 이 빌더버그 회의의 초기 멤버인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이었던 현 미국 재무부 장관 이 스콧 베센트 산하의 미국 금융권들이 비밀내의 오티씨 거래, 즉 장외 거래로 이 코인을 선점한 상황이고 에이아이, 알더블유에이, 이 씨비디씨 등 미래를 주도할 핵심 섹터들이 하나로 통합되기 위해서는 이 코인의 기술이 필수적인 인프라로 활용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으로 금융혁신이 일어나면서 cross-chain 기술이 대대적으로 활용되는 순간 막대한 수요와 희소성이라는 이 두 가지 무기를 바탕으로 칠십만 프로 이상 폭등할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코인인데요. 즉 단돈 일만 원만 넣어 놓으시더라도 칠천만 원이 될 수 있고 없어도 그만, 있어도 그만인 십만 원만 넣어놓으셔도 칠억 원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상승 가능성 대비 효율이 굉장히 좋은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세력들도 꽁꽁 숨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해서 한 끼 식사 금액인 일만 원 정도만 투자해도 나도 모르게 수천, 수억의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로또 한 장 구매하시는 것보다 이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이 훨씬 높은 확률로 수억 원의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정말 매력적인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 코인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게 이 영상의 핵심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제가 이 종목 이름에 대해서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제가 안 알려드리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요. 화면에 보이시는 방법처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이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보이시는 이 파란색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이거 클릭하시고요. 오 초면 끝나는 간단한 내용 두 가지 정도 체크하시고 아래 이 전송 버튼 눌러주시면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 이 피씨를 활용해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영상 바로 아래 이렇게 파란색으로 백 퍼센트 무료 정보 혜택 받기 링크가 나옵니다. 똑같이 클릭하시고요. 오 초면 되는 간단한 내용 체크해주시면 한 분 한 분 적어주신 연락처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정보를 받아보고 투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종목 받아서 공부해보고 또 알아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께 큰 경험이자 바탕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가 이렇게 좋은 정보 제공하면서 얻는 게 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또한 계실 건데요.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하지 않고요. 혹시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 금전 요구를 한다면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단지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베풀어 드린 만큼 저한테는 구독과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제가 드린 종목 덕분에 수익이 단돈 일만 원이라도 나신다면 수익 금액의 단 일 퍼센트만 사시는 곳 주변 봉사단체나 복지기관 등에 기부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간혹 수익 보시고요. 기부증까지 문자로 보내주시는 분들 또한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저는 정말 뿌듯하고요. 감사한 마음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정말 더 열심히 분석해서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정리해드리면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던 이천이십오 년 정말 집중해야 되는 핵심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링크 클릭하셔서 참여하시면 로또 살 돈 일만 원만 투자해도 칠천만 원, 이십만 원만 넣어도 십사억이 될 그런 잠재력을 지닌 코인 정보까지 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좋은 정보를 공개해드린다고 해도 중요한 건 실행력이겠죠. 손가락을 움직이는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가용 가능한 정말 소액의 투자로 접근하신다는 것 절대 잊지 마시고요. 현재 제도권에 편입되기 전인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 다시 없을 이천이십오 년 이 코인 시장에서 기회를 꼭 잡으셔서요. 제가 드린 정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부자를 만들고 부자가 된 당신 또한 선한 영향력으로 국가의 선순환을 펼칠 수 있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성공합니다. 감사합니다.